사월 칠일부터 블라디보스톡에서 통행증 없이 다니면 가차없이 십만 원?
안녕하세요. 블라디보스톡에서 외국인 노동자로 활동 중인 안봉입니다. 블라디보스톡 내 코로나 관련 뉴스를 전달하기 위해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삼월 이십오일 푸틴 대통령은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러시아 전 지역에 삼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유급 휴무 기간으로 지정한다고 대국민 담화를 통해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십구 확산이 전 러시아에 급속도로 진행됨에 따라 사월 이일 푸틴 대통령은 유급 휴가 기간을 사월 삼십일까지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보시는 내용의 상황을 제외하고는 의무 자가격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당연히 블라디보스톡도 이 같은 내용을 준수해야 했으나 일부 시민들은 자가격리 도중에도 조깅을 하고 루스키섬 휴양지나 마약 등대에서 휴식을 취했고, 이 사실을 알게 된 현지 당국은 루스키섬 휴양지와 마약 등대 가는 길목에 큰 돌덩이로 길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블라디보스톡을 비롯한 연해주는 사월 칠일부터 의무 자가격리 기간인 사월 삼십일까지 문자 메시지를 통한 통행증 발급을 시행할 것이라고 발표했고, 이와 관련 이동 위반 벌금 개정안이 사월 육일 통과되었습니다. 즉 사월 칠일부터 블라디보스톡에서 통행증 없이 다니면 삼천에서 오천 루블의 벌금을 내야 할지도 모릅니다. 한화로 하면 대충 육에서 십만 원인데요. 절대 적은 돈이 아닙니다. 여기서의 생활은 갈수록 점점 힘이 들어지고 있는데요. 아, 정말 엄마가 보고 싶네요. 아, 그리고 러시아가 최근 한국행 항공편을 띄운다고 하고 예고 없이 결항시키고 있어 우리 대한민국 교민들과 유학생들을 정말 힘들게 하고 있는데요. 러시아 너, 아, 진짜 이런 식으로 계속 우리 괴롭히면 나 헤엄쳐서 집에 간다. 감사합니다. 스파시바 и до свидания.